딸기 요거트 blended 벤티에 딸기 소스 세 번 더 넣을게요.
카라멜 마끼아또 그란데 사이즈에 시럽 한 번 빼고 drizzle 한 번 더 추가해주세요.
그 선크림 진짜 요새는 그래도 선크림 한 번 말하면 잘 들어. 옛날에는 세 번 말하면 들었는데. 아, 언제 산 거야?
이, 삼 년 됐나?
넌 나한테 뭐라 할 자격 없어.
돌아가면 쓰다가 이제 얘가 순서가 됐을 뿐이야.
다 똑같은 놈들입니다.
뭐래.
신기하다. 우리 방 어딥니까? 저겁니까?
어.
헐, 왕방 같아, 왕방. 어, 한정식을 먹으면 닭백숙을 못 먹네.
닭볶음탕이 맛있대.
음. 근데 한정식은 이 인분부터 가능해서 섞어서 시킬 수가 없어.
응.
그럼 한정식 먹을까? 별론가? 너 뭐 먹고 싶어?
난 상관없어.
아니, 닭, 너 닭 먹고 싶지? 표정이.
네, 한정식 에이 이 인분 주시겠어요?
돌쇠야, 세팅을 해보거라.
여기 어디에 나왔었는지 알아? 몇 년 전에 수요미식회에서 닭볶음탕 맛집으로 나왔었고 영화에도 나왔어요.
아, 어디?
내부자들에서 병헌이 형 요거 되기 전에 그 소개받는 자리가 여기야.
아, 진짜?
음, 여기 그거 많이 한대. 상견례.
잡채도 있어.
잡채 리필하려면 돈 내야 된대.
많이 알아봤다.
다 알아봤지. 근데 요새 저런 이끼에 좀 빠져있거든.
왜? 예뻐서?
근본이 없는데 저렇게 태어나잖아. 걔네도 살아있잖아.
습기라는 근본이 있지. 이끼는 습기. 복숭아가 썩으면 초파리가 생긴다 같은 거지. 아니면 도련님 할래? 도련님 어깨 주물러 드릴까요?
이게 후기에서는 좀 안 좋았거든? 뭐 테이블도 끈적거리고 더러워요. 뭐 바닥도 더러워요.
응.
뭐 에어컨 있는데 안 켜줘요. 막 이랬는데 깨끗하고 에어컨도 켜주는데요?
저건 뭘까? 촛대? 음. 정말 이거 먹어봐. 뜨거울 때.
응? 밥 좀 푸고
<laughs> 나도 아까 그렇게 했는데.
먹어보고 괜찮으면 다음번에는 백숙이랑 닭볶음탕 먹으러 오면 되겠다.
응. 어, 백숙 먹으러 오자. 백숙 시킬 걸. 근데 한정식 음식은 맛있는데 막 상견례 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.
응. 이거 약간 집된장 느낌이라
내 장독대가 들어있던 건가?
되게 진할 것 같아. 괜찮아?
조금 더 끓여야 될 것 같아.
나는 상상 이상이야. 왜냐면 안 좋은 후기를 너무 많이 봤거든.
아?
그래서 아까 한정식을 내가 시키냐 마냐에 대한 고민을 한 이유가 가장 큰 건 그거였고. 근데 육전은 난 잘 모르겠다.
고기는 좋은데 조금 질기지?
많이 질긴데?
굴비 한 사발이 한 세트야.
굴비가 이렇게 작아?
영광 굴비야.
어? 굴비네. 다이아몬드 있네.
헐, 어떻게 알아?
영광굴비는 맞박에 이거 벤치마크 있잖아.
헐, 진짜?
강낭콩 안 좋아해?
좋아해.
난 쌀 좋아하니까 내 쌀 좀 가져가.
그래.
약간 이상하게 게장의 급을 나눈다면 간장게장 밑에 양념게장이 있는 느낌이야. 양념이 훨씬 더 다, 다양하게 들어가잖아.
게장집 자손들의 댓글을 기다리겠어. 옛날에 언제부터 편식쟁이였나요?
태어날 때부터.
애기 때는 막 다양한 걸 먹여줘야 돼.
안 먹었대.
먹으라고 해도 안 먹는 거지?
먹고 토했대.
아니, 육아 난이도가 너무 빡세, 너가. 주면 잘 먹지도 않으면서 좋은 거 달라고 응애 응애 하면 엄마 입장에서 얼마나 화가 나겠어. <laughs> 홍렬이 같은 딸 나온다?
큰일 나.
응, 이거 못 만들 것 같은데.
그래서 내가 애를 낳을 생각이 없는 거야. 나 닮은 애 어떻게 키워.
너 닮은 애보단 나 닮은 애가 낫지 않냐?
제일 최악은 나의 문제와 너의 문제가 합쳐진 아이가 태어나는 게 가장 큰 문제야.
생긴 거는 너를 닮았으면 좋겠고 끈깔머리 빼곤 날 닮았으면 좋겠어.
왜?
너는 옷도 네 맘대로 벗었잖아. 나는 엄마가 하라는 거 되게 잘 들었어, 생각보다 애기 때까지는. 엄마
난 자기 주장이 확고했을 뿐이야. 아, 어릴 때부터 자아성찰을 빨리 한 게 죄야?
그래도 생긴 건 너 닮았으면 좋겠다고 했잖아. 흥렬이 보기보다 되게 곱게 생겨서.
갑자기 칭찬해주지 마.
도토리묵 좀 줘봐라, 돌쇠야. 너무 없구나.
나는 십 점 만점에 오 점.
어? 나도.
딱 중간.
응.
아쉬운 부분을 다른 뭔가가 채워줘.
응. 여럿이서 왔으면 좋았을걸. 뚱시렁 거리는 거 치고 너무 잘 먹지.
음, 고민해봐. 아이스크림 들고서 계곡 들어갈지 커피 들고서 들어갈지.
난 커피.
딱 이게 신선노름이다라는 게 뭔지 알 것 같은 공간이다 여기는. 잘 먹었다.
잘 먹었다. 차가워.
와, 춥됐다. 오, 오, 차갑다, 차갑다. 아, 차다. 오, 우와.
아, 오늘 천지 삼 년 만에 썼다고 콩 쓰시네.
아, 근데 너무 시렵다.
발이 빨개졌어.
음. 휴대폰이 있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못 있겠는데?
사진 찍어줘. 뒤에 약간 도토리 랜드로 떠나는 느낌이지 않아? 도토리 랜드! 뭔가 네 머리 위에 있는 저 나무가 도토리 나무란다? 나 어렸을 때 도토리 좀 캐봤어. 저거는 상수리 나무야. 상수리 도토리.
안 믿어.
내가 한용 유치원 도토리 캐기 출신이야.
여러분, 계곡에 들어올 때는 굳이 음료수 안 갖고 와도 돼요. 추워. 아, 지금 발 시려. 헐, 이렇게도 열... 아, 아니, 초하는 게 아니고 저거 걸어놓는 거였어.
우리 저길 열걸? 아! 그러네?
아, 뭔지 궁금하죠? 보여줄게요.
이런 상류 이렇게 물이 굽이치듯이 내려가는 곳에는 잘 디뎌보면 가재가 있어. 근데 그게 가재가 아빠만 잡을 수 있거든? <laughs> 우리 아빠가 여기 가재 있겠다 하면 있어. 근데 내가 이제 나이 들어보니까 그 느낌이 뭔지 알겠다?
음.
가재가 있을 것 같은 곳은 근데 이렇게 사람이 많고 시끄러우면 안 되고, 근데 이렇게 물이 좀 굽이치는 곳인데 흐르한 데 있잖아. 이렇게 좀 천천히 가는 약간 요런 위치.
어때? 이렇게 약간 외곽으로 나와보니까.
난 좋아. 우와, 저거 지금 해 확 뜨는 거 봐. 저거는 나리꽃이야, 성렬아.
알았어, 이 풀떼기야.
너 내가 저거 능소화라 그러니까 너 안 믿었잖아. 나 찾아보고 믿잖아.
아, 차가.
아, 최성열은 나를 불신하는 경향이 있어.
풀 물어보면은 다 뭐라고 얘기해주니까 말도 안 되니까 말하는 거지.
너무 천재라서? 시원하구만. 계곡 갈 때는 꼭 페디큐어를 하세요.
응.
너 이거 돼?
새끼만 움직여?
어.
안 돼.
아, 이것도 못하냐.
아, 으, 아 근데 발이 너무 따가워.
난 발 차가운 거 좋아.
아우, 난 따뜻한 게 좋아.
아, 난 발 뜨거우면 잠을 못 자.
발이 원래 따뜻해져야 잠에 드는 거야. 그래서 애기들 잠잘 때도 칭얼거릴 때 발 만졌을 때 약간 미지근하고 따뜻해지면 아, 졸리구나 하는 거야.
너 어떻게 알아?
나 조카 있는 사람이야. 여기 다 좋은데 난 좀 단점이 있어.
뭐?
아, 눈부셔. 나는 솔직히 배가 불렀을 때 음식 냄새 맡는 걸 싫어하거든. 근데 계속 음식 냄새가 나니까 조금 힘들어.
난 풀 냄새 나는데?
내 자리는 된장찌개 냄새 나.
아, 그래? 좀 일로 와. 약간 그런 거 있지? 여기까지 방구 냄새 나고 여기는 안 나는 그 구간인가 봐.
이렇게 놀라운 사실이 뭔지 알아? 지금이 네 시야?
근데 오늘 늦게 출발하긴 했어.
그러니까 네 시인데 이렇게 되게 낮 같은 느낌인 게 너무 좋아.
요새 해가 늦게 지니까?
해가 늦게 지니까 그게 아니고
약간 그런 거지. 솜사탕 달다. 응, 설탕이니까. <laughs>
그냥 아 맞아 햇빛이 좋다 하면 되지 뭐. 해가 늦게 지니까 늦게 출발하긴 했지. 맨날 이래. 내가 막 아 나 요새 조금 이래서 조금 힘들어 하면 이제 아 좀 힘들구나 아우 약간 이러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내가 그때 그러지 말라고 했지 막 이러면서
서로를 이해하고 살아야지.
좀 반대로 얘기해줬으면 좋겠어. 서운해.
서운했어? 아, 진짜 힘들었어? 어, 어떡해.
아니야, 넌 어떻게까지 가면 안 돼. 어떻게 그럼 이렇게 해보자 라고 연결이 되겠지 너는.
어, 우리 성렬이 어디 아픈지 보자. 아, 열이 나는 것 같네. 약간 이런 거? 어땠어, 방금은?
정말 별로야.